머리에서 발끝까지, 발끝에서 머리까지 아플 때 자석으로 사암침, 사암침 쓰면 낫습니다. 토요 콘텐츠 남녀 생식기 질환 특집으로 엮어드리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전립선 질환. 지난 시간까지는 전립선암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 함께 토론했고요. 이번 시간은 전립선염에 따른 전립선 비대증 함께 토론해 봅니다. 전립선염과 요로감염증 치료 사암침법. 먼저 전립선염이란 무엇인가 초간단 요약. 미국 국립보건원 의학논문 데이터베이스에서 찾아왔습니다. What is prostatitis? 전립선염이란 무엇입니까? 전립선염은 전립선 염증, 때로는 전립선 주변 부위의 염증을 수반하는 흔히 고통스러운 상태입니다. 과학자들은 전립선염의 네 가지 유형을 확인했습니다. 1. 만성 전립선염 또는 만성 골반통 증후군. 2. 급성 세균성 전립선염. 3. 만성 세균성 전립선염. 그리고 무증상 염증성 전립선염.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보다 상세하게 세분해 보면 만성 전립선염, 만성 골반통 증후군의 정확한 원인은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연구원들은 박테리아 감염과 미생물이 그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고 믿습니다. 이러한 유형의 전립선염은 소변의 화학물질, 이전 요로 감염에 대한 면역체계의 반응 또는 골반 부위의 신경 손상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전립선염의 아주 확실한 원인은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았다. 그러나 현재까지 밝혀진 바에 따르면 전립선염은 세균 감염과 미생물의 영향을 받는다. 소변의 화학물질 구성과 또 이전에 요로 감염증을 앓았던 사람들은 전립선염에 노출될 수 있다. 그리고 골반 부위의 신경 손상도 전립선염의 원인으로 작용한다. 세균 감염, 미생물 영향, 여기에서 전립선염을 일으키는 가장 큰 미생물, 즉 세균은 대장균입니다. 대장균이 전립선염의 제1원인인자예요. 대장균은 70%에서 90%의 원인을 차지합니다. 나이 들어 소변 줄기가 약할 때 소변이 역류하기도 하는데, 예를 들어서 소변을 보는데 소변이 찔찔찔찔 나와요. 구둣발을 적십니다. 그리고 털고 돌아섰는데 아이 또 보고 싶어.
요도에 소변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대. 그렇습니다. 아직 남아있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소변이 전립선 쪽으로 역류할 수 있거든요. 나이 들어 소변 줄기가 약할 때 소변이 역류하기도 하는데, 이때 대장균이 전립선에 침투하여 염증을 일으키는 것이 가장 대표적인 원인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대장균, 장내의 세균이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전립선염의 가장 큰 원인인자다. 그리고 여기 소변의 화학물질의 구성, 이것도 전립선염의 원인으로 작용한다 그랬잖아요. 이 그림 기억하시죠? 요산이 관절 부위에 쌓여 있게 되면, 그러면 통풍, 찌를 듯한 통증, 타는 듯한 통증이 나타나기도 하잖아요. 이 요산 속에는요, 유리가루와 같은 크리스탈 결정체가 요산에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관절에 쌓여 있으면 움직일 때마다 찌를 것 아닙니까? 그래서 불타는 통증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소변 속에는 요산이 들어있어요. 그런데요, 소변이 역류해요. 그럴 때 요산 속에 들어있는 크리스탈이 전립선을 자극해요. 이것도 전립선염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다. 요산은 크리스탈 결정체와 유사한 물질입니다. 소변에 요산이 많은 사람이 만약 소변 역류증이 있으면 크리스탈이 전립선을 자극하여 전립선염을 일으킬 수 있다. 이전의 요로감염증, 전립선염의 사례의 80%가 그람 음성 요로병원성 대장균 또는 그람 양성 공생 박테리아에 의해 발생합니다. 또한 단순 요로감염증 역시 70에서 90%는 대장균이 원인균이다. 대장균은 장내에서는 무해하지만 소변에 과포함되면 요로염증 및 전립선염을 일으킬 수 있다. 대장균이 요로감염증의 70에서 90%를 차지한대요. 그런데 요로감염증을 앓았던 사람은 면역력이 상당 부분 약해집니다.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대장의 대장균을 사멸시키지는 않아요. 그것은 우리 몸에 자연스럽게 존재하는 공생균입니다. 대장균 속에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상호 공존하면서 대장의 항상성 유지력을 발휘하잖아요. 그런데요, 그 대장균이 요로감염증의 가장 큰 원인이래요. 대부분의 단순 요로감염증은 대장균이 큰 원인인데, 그것에 의해서 요로감염증을 앓았던 사람들, 그런 경우에 전립선염에 노출되기가 쉽다. 대부분의 만성 세균성 전립선염은 대장균이 원인균이다.
그러면 전립선염과 요로감염증 사암침법은 어떠한 요법을 쓰는 것이 좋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립선 비대증에서 토론하는 것처럼 이것도 간정격 그리고 대장정격을 함께 적용합니다. 이것은 양쪽에 다 적용하는 거예요. 좌우에 다 대장정격, 간정격을 배당해야 하는데 어떠한 의학적 근거가 있습니까? 재발성 요로 감염과 관련된 자가면역 간 질환은 거의 전적으로 원발성 담즙성 간경변증과 연관되어 있으며 자가면역 간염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간 기능이 약해서 간 면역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도 또는 자가면역 간 질환으로도 전립선염을 비롯한 요로감염증, 비뇨생식기 질환이 발생할 수 있다. 전립선 질환과 장내 미생물 사이의 유의미한 연관성이라는 논문에서는 대장 정격증을 잘 증거하고 있습니다. 장내의 공생균 균형, 이것은 수양명조 대장금경의 역할이에요. 수시로 인용하는 한의학 대사전에 보면 각 경맥은 해당 장부 기관들과 연계되어 있다. 그 경맥의 경기는 해당 장부 및 기관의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게 한다. 그런데 대장의 정상적인 기능 중에 하나는 장내의 유익균, 유해균의 공생을 지원합니다. 그것을 조절해줘요. 그러니까 간 면역과 관련돼서 전립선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이땐 간 정격을 써야 되겠죠. 그리고 동시에 대장균과 관련된 병증이니까 장내의 대장균 균형을 잘 맞춰주는 겁니다. 만약에 장내에 유해균이 더 많아요. 그러면 포화 상태에 이른 그 대장균은 소변으로 배출될 수 있어요. 우리 몸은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장내에 균 균형을 맞추려고 하잖아요. 대장금경이 그것을 지휘하는데 만약에 대장금경이 장내의 공생균의 조절을 잘 못해요. 그러면 넘치는 대장균은 소변으로 배출된다. 그 과정에서 전립선염을 갖고 있는 분들은 잔뇨감이 있잖아요. 잔뇨감이 있다는 것은 그렇죠, 요도에 소변이 아직 남아있다. 소변 보고 지퍼 올리고 돌아서서 한 두세 걸음 걷다가 또 소변 마려워. 그래서 억지로 힘을 주면 조금 나오잖아요. 요도의 잔뇨감, 그것은 역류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간정격, 대장정격은 전립선염 치료에 매우 효과적인 요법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급성세균성 전립선염은 흔하고 임상적으로 중요한 비뇨생식기 질환입니다. 급성 전립선염의 위험이 특히 높은 환자 집단에서는 당뇨병, 간경변증, 간면역체계 저하 환자가 포함됩니다. 전립선염, 사타구니의 림프절이 커지거나 아프다, 음낭이 부어오르거나 아프다. 요도에서 체액이 배출되기도 한다. 이런 특징들을 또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사타구니의 림프절이 커지거나 아프다, 음낭이 부어오르거나 아프다, 이거 대장정격증이잖아요. 이건 대장정격증. 그런데 요도에서 체액이, 즉 discharge가, 분비물이 맺혀요. 어떤 경우에는 세균성, 급성 세균성 전립선염인 경우에는 고름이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간 면역과도 관계가 있다. 간 기능이 약하면 간 면역력이 약해지고, 간 면역력이 약하거나 또는 자가 면역증에 노출되어 있어도 전립선염에 걸릴 수 있다. 이 그림이 그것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 그림 잘 봐주세요. 간이에요. 신장입니다. 장내의 림프절이에요. 장내의 lymphatic system은 장내 면역을 담당하는데, 장내 면역에서 유해균이 너무 급증하지 않도록 조절해주는 작용을 해요. 대장의 공생균 조절작용, 대장금경과 관련해 있는 lymphatic system에서 그것을 조절하는데, 만약에 간 기능이 약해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간은 신장 그리고 방광, 요로와 축을 이루고 있어요. 연계되어 있어요. 간에서 해독작용을 잘 못하면 신장이라는 매우 미세한 필터가 막혀요. 그러면 신우신염에 걸릴 수도 있어요. 신장이 망가지는 것은 가장 큰 원인은 간악에 있듯이 요로계통에 간이 제대로 면역력을 발휘하지 못하면 2차, 3차 감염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더하여 공생균의 균형이 깨지면 전립선염에 노출될 수 있다. 그러니까 간정격, 대장정격을 쓰는 것은 의과학적인 근거를 갖고 있다. 그러니까 대장정격, 간정격, 간정격, 대장정격 양측에 다 넣는 거예요. 전립선 비대증 그리고 전립선염과 전립선염에 따른 비대증도 동일한 요법을 적용합니다. 해보세요. 양쪽에 다 붙여봐야 자석 120원, 하루에 120원 한 번 쓰고 버리는 겁니다. 그날 쓴 건 그날 버리고 다시 새 것으로 갈아붙여요. 그렇더라도 양쪽에 다 놓아도 120원 얼마나 싸요. 해보세요. 틀림없이 좋아집니다. 전립선 비대증에도 전립선염에도 대장정격, 간정격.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여성질환 살펴봅니다. 여성질환 중에서도 갱년기 또는 갱년기 이후 여성 생식기 질환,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중년 이후 전립선 질환 남성은 자신의 성기능 감퇴를 염려한다. 우리 솔직히 얘기해 봅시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립선 질환에 특히 관심이 많죠. 나는 아니야. 자다가 깨고 자다가 깨고 잔뇨감으로. 그래서 그래. 전립선 비대증 자체는 성기능 감퇴를 초래하지는 않지만 전립선염은 성기능 감퇴를 초래해요. 그래서 그걸 염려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중년 이후에. 그런데 부부를 보십시다. 부인이 갱년기 이후에요, 나는 전립선 질환을 앓을 때 성기능 감퇴를 염려하는데 부인의 갱년기 이후의 성기능 감퇴는 왜 생각 안 하세요? 부인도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줘야죠. 또 환자들을 진료하시는 분들 역시 갱년기 이후의 여성들 성기능 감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도와주시렵니까? 사암침법으로 어떻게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많은 분들의 관심사이고 또 제게 문의도 여러 건 있었기 때문에 여성 생식기 질환 중에 다음 시간 다룰 내용은 할머니도 여자다. 50대인데 할머니야. 70대인데 손주를 두고 있어. 그런데 아직까지 여자다. 70대 남성이 성기능 감퇴를 염려한다면 70대 여성의 성기능 감퇴도 관심 가져야죠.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줘야죠. 다음 시간에는 이것 살펴봅니다.